미래를 향한 도전. 변화하는 시대의 흐름 속에서 혁신은 새로운 차원을 열어갑니다. 우리는 단순한 금속을 넘어 감성과 기술의 경계를 허물며 디자인을 완성해갑니다. 특별한 경험, 당신의 더 아름다운 미래를 위해 씨엠에스가 함께합니다. 씨엠에스는 메탈 소재 인테리어 자동차 부품의 세계적인 선도기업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혁신적인 기술력은 바로 마이크로 포토 에칭에서 시작됩니다. 반도체나 기판에 사용되는 포토 에칭 기술을 자동차 부품에 국내 최초로 적용해 메탈 소재의 마이크로 포토 에칭으로 미세하고 섬세한 텍스처와 패턴을 구현합니다. 포토 에칭 제품은 PVD 코팅을 추가해 단조로운 금속 표면에 풍부하고 다채로운 색상을 구현하여 고객이 원하는 모든 디자인과 색상을 만들어냅니다. 씨엠에스의 디자인은 손끝에 닿는 순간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우리의 기술은 자동차의 디테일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스피커 그릴의 맞춤형 디자인은 마이크로 관통 에칭 기술로 완성되고, Transverse trim은 자동차 트렁크를 한층 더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완성하며, 브레이크 페달 footrest는 안전성과 편안함을 더하고, 도어스텝은 금속의 패턴과 로고를 에칭 전사해 감성과 기능을 동시하여 표현합니다. 씨엠에스의 모든 제품은 독창적인 텍스처와 컬러로 차별화된 인테리어를 제공합니다. 고객 맞춤형 패턴과 컬러는 씨엠에스만의 기술력과 열정으로 완성되며 이 모든 과정은 고객의 기대를 뛰어넘는 품질과 디자인 가치를 제공합니다. 2013년 법인을 설립한 씨엠에스는 이후 포토에칭 전문 2공장을 설립하고 2017년 대구시 프리스타 기업에, 2018년에는 지역 스타 기업에 지정되었고 2021년 표면 처리 전문 3공장을 설립, 2024년 대구시 스타기업 선정 및 기술혁신형 중소기업 인증 등 빠르게 성장해오고 있습니다. 씨엠에스만의 특허 기술과 인증들은 우리의 노력이자 자랑입니다. 씨엠에스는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철저한 품질 경영 시스템을 실현합니다. 또한 시대를 반영한 ESG 경영으로 환경과 사회적 책임을 함께 고민하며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혁신적인 기술과 감각적인 디자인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해갑니다. 특별한 경험, 더 아름다운 미래를 위한 당신의 파트너. 그것이 바로 씨엠에스입니다.